자, 오늘의 게임은 팔천구백, 아, 팔천백구십이분의 일의 게임인데, 이게 이 게임을 깰 수 있는 확률, 확률이죠. 한글 없습니다. 이 게임 한글 없고요. 노한글입니다. 한글 없지 않았나요? 있어? 없는데? 영어로 하자 그냥. 영어로 해 그럼. 이게 뭐야? 맞나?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육십사분의 일, 백이십팔분의 일, 이백오십육분의 일, 오백십이분의 일, 천이십사분의 일, 이천사십팔분의 일, 사천구십육분의 일, 그 다음 마지막 팔천백구십이분의 일, 팔십일만 구천이백분의 일은 뭐야? 저게 돼? <clears throat> How to play. 자, 그러면 이거 매, 그러면 이거 매판마다, 매판마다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랜덤이야. 그러면은? 랜덤인 거죠? 정해져 있는 게 아닌 거지? 아, 랜덤이야? 그러면은 뭐 그래요. 자, 랜덤이니까 뭐, 뭐 이게 뭐 의미가 없어. <laughs> How to play, How to play가 의미가 없는 것 같음. 자, 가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두 개 중에 고르라고. 두 개 중에 하나는 정답이고 두 개 중에 하나는 꽝이다. 문, 문에 들어가가지고. 맞지? 파랑과 초록. 파랑과 초록인데 저는 루이지 한번 믿겠습니다. 루이지. 루. 이러면, 이러면 몇 분의 일인지 어떻게 알아 근데? 뭐야? 실패한 거야? 실패한 거예요? 파랑이었다고? 이런 젠장. 이번에 그럼 초록이겠네. 또 아니야? 뭐야? 랜덤이라며. 랜덤인데 왜 또 컷이야? 그럼, 그럼 파랑색. 아, 뭐야? 왜 내가 고른 거마다 다 꽝이야. 아니, 왜 연속, 아니, 이분의 일 확률인데 연속 세 번 실패한다고? 실화야? 아, 됐네. 새로운 곳으로 왔네. 아, 이제 이분의 일이네. 좋았어. 이건 뭐야? 아, 도, 돈 바치는 거야, 돈? 돈, 돈 야무지게 바치고요. 뭐야, 여기, 여기, 문, 여기 뭐고 아래는 뭐야? 파랑색으로 가야겠다. 파랑색. 파랑이 좋겠군. 아! 아니, 운 존나 없네. 와, 바로 꽝이라고? <clears throat> 아, 진짜. 아니, 이거 주작 아니에요, 게임? 주작인데, 진짜 리얼로다가. 주작 아님? 됐다. 자, 이번에 파랑색. 파랑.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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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죽어도 파랑이야. 죽어도 파랑. 그렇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좋아. 아, 왜 이렇게 렉 먹어, 갑자기. 아, 렉. 여기 렉, 여기 맵 렉이 심해. 자, 파랑이야, 또. 뭐야. 아이씨. 오케이. 이번에 파랑 아닌 것 같아. 이번에 초록이야. 초록. 루이지. 파랑. 그렇지. 팔분의 일. 자, 팔분의 일이야, 이제. 파랑. 제발. 된 건가? 오케이. 십육분의, 십육분의 일. 파랑, 초록. 십육분의 일. 이번에 파랑, 또, 또 파랑 같지만? 뭐야, 나 안 들어갔는데 왜 들어가졌어, 지 맘대로. 뭐야. 아니, 씨. 그렇지. 또 파랑! 그렇지. 삼십이분의 일. 좋았어. 여기까지 왔어. 초록이냐, 파랑이냐. 초록이라고 돼 있죠? 응, 파랑이야. 또 초! 그렇지. 육십사분의 일. 파랑색?
계속 초록색이었거든? 느낌상, 느낌상 초록, 파랑이 정배인데 역으로 초록. 그렇지. 역시 초록일 것 같았어. 이제 여기서 이제 파랑이다. 이제 꺾어서 이제 파랑. 초록으로 나오지만 파랑이죠. 파랑이야 이제. 아니야, 초록 아니야. 파랑이야. 꺾어서 파랑이야 이제. 또 초록 같지만 이제 더 이상 초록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파. 자, 파랑색. 파랑이 트위스트드 페이트 파랑! 그렇지! 드디어 왔어. 이백오십육분의 일. 파랑이 좋겠군. 드디어 왔습니다. 새로운 곳으로. 자, 앞으로 다섯 번만 더 성공하면 돼. 다섯 번만 더 성공하면 치지직 the first clear. 다섯 번. 자, 이제 파랑과 초록. 자, 이제 돈 좀 파치고요. 동전 종류 징징이. 최근에 기록이 파파초파. 파파초파. 파, 파파초파. 파초초파. 그렇다는 거는 초록색이 나오려나? 아닌데? 파란색 같은데 내 생각에. 아닌가? 확률상 초록인가? 어. 파랑색이라고 하는데 응 아니야, 초록색이야. 초록색이 더 많이 나와. 초록색 루이지스.
나이스. 오백십이분의 일. 좋아. 나이스 맨. 좋아. 자, 이제 몇 번 나왔지? 잠깐만. 몇 번 나왔어, 이제. 자, 앞으로 네 번만 더 성공하면 돼. 네 번만 더 성공하면은 저의 승리입니다. 나의 승리야. 네 번만 더 성공하면. 네 번만 더 성공하면 돼. 네 번만 더. 네 번만 더 성공하면 모든 게. 자, 초, 초파파, 초파, 초초파. 그렇다는 거는 이거는 파라로 나왔거든? 파랑색 같기도 해, 이번에는. 내 생각에는. 이번에 연속으로 나올 것 같지 않아. 파랑 같아, 내 생각엔. 파랑색. 느낌이 파랑색이야. 나, 나도 지금 파랑색 느낌 왔어, 지금. 신한 카드. 파랑색. 아, 루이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아닌 것 같아, 루이지. 아, 녹색 아니야, 녹색 아니야. 파랑색이야, 딱 봐도. 파랑의 느낌이 났어, 지금. 파랑색 같아, 파랑색. 파랑색 같아. 파랑이 좋겠군. 나이스! 세 번만, 세 번만 더 성공하면 돼, 이제. 세 번만 더. 세 번만 더. 세 번만 더 성공하면 클리어야. 이 게임 깬다고. 세 번, 세 번만 더 성공하면 클리어야. 세 번만 더 하면 돼. 어디 뭐지 이게? 뭐야, 왜 없어? 어? 여기는 왜 뚫려있고 여기는 왜 안 뚫려있어요? 뭐야? 밑으로 또 밑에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건가? 일단 파랑이고 파, 파, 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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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파, 파, 초, 파, 초, 초, 파.
이번에는 파란색 아닌 것 같아. 초록색 같아 느낌이. 근데 어디가 파랑이고 어디가 초록인지 모르니까 지금 그게 문제인 건데, 어디가 파랑이고 어디가 초록인지 모르잖아 지금. 내려가면, 내려가면 있다고? 아, 초록색? 치사하게 만들어놨네 살짝. 어? 이거 뭐야? 아, 여기서, 여기서 파랑으로 갈 수 있는 거구나. 근데 어차피 초록색 나왔으니까 초록색 가죠? 초록색. 루이지! 제발! 진짜 깨야 돼. <laughs> 다 왔어 진짜. 제발 이번에 못 깨면 나 접을 것 같아. 제발요. 깨야 돼 진짜. 이거는 진짜 이제 파란색 나오는 거 정비 아니냐? 거의? 아니 진짜로 여기서 초록색 나온다? 이거 씨발 그냥 미친 게임이 그냥. 그냥 도라, 도라에몽도 미쳤다고 하면 진짜 돌았다고 하면 진짜. 어. 아니 진짜로 심리상 이거 거의 확률상 거의 파랑 나올 확률이 더 높거든? 어, 파랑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심리상. 아, 열세 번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어. 똑같은 게. 똑같은 게 열세 번 나온 적 없어. 슬슬 한 번 끼어들 때 되긴 했다니까 지금 느낌이. 어. 느낌이 그때 <laughs> 지금 느낌이 진짜로 파란색 같다니까. 나는 파란색 느낌이 왔어요 지금. 딱 들었단 말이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서 파, 파초파로 끝날 것 같아. 마지막은 파초파. 파초파? 파초파일 것 같은데. 꼬아가지고 파초파 세 번. 아니야 아니야. 초파파? 아, 파랑색은 아니야. 열세 번 나올 수가 없어. 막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지금 하면서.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비나이다. 돈 많이 드리겠습니다. 비나이다, 제발 비나이다. 제발, 제발 비나이다, 제발. 제발 비나이다, 제발. 제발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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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laughs> 제발 비나이다. 나 어제 됐다고 했잖아 내가. 제발 두 번만, 두 번만 더 성공하면 돼. 두 번만 더. 진짜로 파란색 나올 때 됐다 했잖아 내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내가 봤을 때 이제 또 초록으로, 초록일 것 같아 내 생각에. 아까도 그랬거든. 아까 내가 했을 때 한번 꼭 바로 바로 초록이었거든. 파란. 어? 내가 봤을 때 파파 아닌 것 같아. 느낌이, 느낌이 아닌 것 같아. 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초록이야. 초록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이거 한번 꼬았어. 일부러 못 깨게 하려고 여기서 게임에서, 어, 게임에서 못 깨게 하려고 일부러 꼬아놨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아, 진짜로. 아니라고. 파란색 아니야. 초록색이라고. <laughs> 초록색이라고 이거. 아까도 그랬다고. 아까도 이렇게 꼬아가지고 망했다고. 아, 이거 초록색이야 이거. 초록색 맞아 이거. 확실해. 확실합니다. 초록색이야 초록색. 초록색 맞아. 확실해. 확실합니다 저는. 나를 믿어 나는. 믿는 자에게 행복이 온다고. 나를 믿어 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초록색 나오는 겁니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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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초록색입니다. 비나이다. 아, 씨, 한 번만 더 진짜. 개, 진짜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면 깰 수 있어, 진짜로. 진짜. 여기서 이제 파랑이야. 내가 봤을 때 또 꼬았어, 이 새끼. 연속으로 나올 확률 없어. 꼬았어. 아까도, 아까도 꼬았거든? 패턴, 아까, 아까의 패턴으로 봤을 때 꼬았어. 아까 이번에 초록 갔으니까 이번에 파랑이야. 이거 꼬았어요, 진짜로. 이거 꼬았어요. 이거 연속으로 나올 확률 없어. 말이 안 돼. 아니, 꼬았어, 진짜로. 파랑색 가야 돼, 이거. 파랑색이야. 아니야, 파랑색이야. 그걸 노리고 녹색 아니야. 파랑색이야. 안 속죠, 이제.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제발, 치즈데이터 퍼스트 비나이다, 제발, 제발, 비나이다, 제발, 빕니다, 제발, 제발 도와주십시오. 저한테 한 번만 기회를, 제발, 진짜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모든 걸 걸었습니다, 진짜로, 제발요. 제발, 부처님, 제발 한번 꼬아가지고, 예, 파랑색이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비나이다. 제발 한 번만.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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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빕니다. <laughs> 여기도 빕니다. 빕니다, 비나이다. 파랑색이야! 여기서 한번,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초록색이. 그렇지. 그 다음에 아, 여기서 한 번 더 안 나올 것 같아, 이제 초록색이. 한 번 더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봐. 아닌가? 아, 여기 온 김에 가자. 어? 이제 여기서, 여기서 초록색 안 나올 것 같아, 이제 진짜로. 여기서 안 나와. 안 나올 가능성 거의 높아. 그렇지. 아, 이제 얼마 만에 오백 오는 거냐? 아, 제발 진짜 이번에 깨자. 이번에 깨고 성불하고 이제 끝내자, 이제. 제발. 이 패턴상 이제 파란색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 지그재그 나오면 개 억간데, 이거. 지그재그 나오면 억, 억간데, 이거. 아닌가? 초록색 가야 되나?
아니, 느낌은 파랑색인데. 녹색이라고? 어? <laughs> 뭐지? 이제 잠깐만. 세, 몇 번 성공하면 되는 거지? 세 번인가? 지금? 아, 두 번인가? 두 번이지. 아, 세 번인가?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그러면은, 그러면은 파파, 파파초 갈까? 파파초 마지막? 파파초 어때? 파파초 갈까요? 그러면 딱 마지막에 초록색이잖아. 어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파파초 어때? 파파초. 파파초 어때? 초초파가 아니고? 아니, 파랑색 마지막에 파지 파랑색 가지 말라며. 그러면 안 가려면 파파초로 가야죠. 그러면은 안 가려면 파파초 가셔야죠. 아예 초록 갑시다. 초록. 진짜 제발 씨발 진짜 깨자고 좀 제발. 여기서 파랑 한번 가고 마지막에 초록 가는 거야. 어때? 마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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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한번 가고 꼬아서 파랑 가고 그다음 마지막에 초록 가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성물 엔딩. 여기서 파랑 한번 가고 그 다음 초록 가는 거야. 이게 연속으로 초초초초 가, 가지는 않거든. 마지막에 초록일 것 같고. 응. 그럼 내가 파랑 골 파랑 가기로 했으니까 그거 초록 가요. 그러면 초록 가. 그럼 나 파랑 가려고 그랬어. <laughs> 이게 된다고? 아니, 파랑 나올 때가 되긴 했어 근데.
파랑 나올 때가 진짜 초록! 어, 뭐야? 어? 잠깐만. 다른데 뭔가? 문이 없잖아. 파란색, 초록색이 없잖아요. 뭐야, 뒤에 뭐야 이거? 뒤에가 열렸는데? <laughs> 깼나? 나이스. 와, 이게 초록 초초초초가 나온다고? 와, 이거 그냥 방송 켜가지고 방송 켜서 원투로 깬다고? 뭐지? 아니야, 끝 아니야? 끝인 것 같은데? 끝 아니야? 뭐 소리 나는데? 뭔 소리지 이게? 어? 아래, 아래 뭐 없지? 아래 뭐 없는 거지? 뭐 초록색 있는 거 없, 아니지 설마. 뭐 없지? 없어 없어 없어. 끝이야 끝이야. 깼어! <laughs> 여러분 깼습니다. 아, 좋았어. 아, 근데 솔직히 깰만 했어. 이제 이 정도 했으면은. 오래 했잖아. 오래 하셨잖아. 열 시간 했나? 열 시간 하면 깨만 깨야지 이 정도면. 와, 나 진짜. <clears throat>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개 힘들었다 진짜. 와, 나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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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기 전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깨버리네 그냥. 밥 먹기 전에 하려, 밥 먹기 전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깨버렸습니다. 와, 이거 안 하고 로또 샀으면 됐는데 이걸 버리네? 깼습니다. 깼! 여기 일, 빨간색 일 보이죠? 야, 팔십, 팔십일만 구천이백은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뭐야? 한 번 깬 다음에 한 번 다시 해야 되는 건가? 미쳤냐고. 이거 다시 왜 하냐고.